이렇게 적분하지 말고요. 좀 생각을 해서 적분을 할 거예요. 적분을 좀 합칠 겁니다. 자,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이를 곱해 볼게요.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, 마이너스 이 곱하면 플러스 사 디엑스, 그리고 integral 일서부터 이로 합쳐서 얘와 얘를 더할 겁니다. 더해주면 없어지고요. 십이 엑스 플러스 사만 남겠죠? 이렇게 계산하자라는 거예요. 적분해주면 이로 나누니까 육 엑스제곱 사 엑스 일부터 이까지 육 해서 사에서 이를 빼주니까 삼, 이에서 일 빼주니까 일, 육, 삼, 십팔 플러스 사가 돼서 이십이가 나오겠네요.